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패라고 합니다. 유패 업. 또 박스야. <laughs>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또 티씨샵에서 하나를 또 주문했습니다. 왜 이렇게 요즘 많이 주문하는지 모르겠어. 해가지고 박스가 정말 큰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익명이랑 저랑 같이 이제 공동으로 쓸 카드 케이스입니다. 아, 물론 여기 있는 것도 전부 덱 케이스긴 한데 <laughs> 여기 있는 것도 전부 덱 케이스긴 합니다만 이번 케이스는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전용적으로 쓴 유희왕 전용 케이스라고 해야 하나? 저거 같은 경우는 어디였지? 롯데마트에서 그런 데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 주문한 케이스라고 하면 이건 진짜 유희왕의 유희왕의 유희왕을 위한 케이스입니다.
냉.
그래서 이제 칼로 뜯어야 하는데 칼이 안 보이네요 또. 돌아버리겠네. 또 칼 어디 갔어? 오, 저희 집에 있던 검은색 가위를 찾았습니다. 이거 분명히 되게 오래전에 샀는데 되게 잘 쓰고 있단 말이지. 아! 마이크 쳐버렸어! 근데 가위는 가위였던 걸로. 일단 중앙 뜯었으면 웬만해서는 뜯어지기 때문에. 으아! 으아! 아니네. 박스를 찢어버렸네. 좋아. 한번 상품들을 봅시다. 어, 이거 두 개 시켰는데? 뭐지? 왜 하나밖에 안 왔지? 오우, 하나로 줄였었네요. <laughs> 아, 이거 레전드 컬렉션 팩 이거 한번 사겠다고 그때 하나로 하나로 줄인 것 같네요, 제가.
何これ。
횡. 뭐 걱정 마세요. 나중에 또 하나 주문하면 되죠. 뭐 부족하면. 그때 주문하려고 그때 하나만 주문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거 하나를 주문해봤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티씨샵에서 구매했던 거 아마 하나 띄우고, 띄우고 있을 겁니다. 이름을 외웠고 외우질 못하거든 내가. 으짜. 오, 확실히 유희왕 전용 케이스다운 모습이다. 이게 약간 좀 뭐냐, 카드, 아, 카드 뭐라 있는 거? <laughs> 뭐 카드 박스라고 적혀있는데 일단 일본 쪽에서 만든 것 같고요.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코나미에서 만든 건가? 아, 그건 아니겠지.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칸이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여기가 이제 사십 장 정도 들어가는 이제 덱 케이스. 어디 보자. 냥. 저번에 구매했던 이제 그 하나 또 이게 뭐냐 올려놓고 있을 거임. 아무튼 그럼 여기 케이스에 제가 이제 유, 제가 이제 히어로 덱들을 여기 놔둬봤는데요. 여기서 그러면 하나씩 뭐냐 실험을 해봅시다. 일단 이게 이제 제 히어로비트 이중 protector를 집어넣은 건데 다치나? 아, 다치네요. 오! 덱이 총 사십 매인데 공간이 남아요. 엑스트라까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까지가 엑스트라니까 엑스트라 딱 집어넣으면, 아, 이런 건 좀 안 들어간다. 이건 좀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어, 공간이 완전 딱 맞춰져 있구나.
엑스트라 집어넣고 하면 공간이 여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대 육십 장 그 정도까지 이제 그걸 맞춘 것 같아요. 괜찮네. 그리고 나머지 부위도 이제 다 똑같은데 이렇게 이제 덱 놔두고 덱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좀 잡카드나 아니면 이제 좀 메인 덱이 아닌 것들, 그리고 여기 잡카드를 이렇게 두 개, 두 군데로 나눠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몬스터 마법 함정에서 이제 덱을 두 개를 한다든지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케이스 되게 예쁘다. 이런 케이스 한번 가지고 싶었는데. 그렇지, 이런 케이스를 써가지고 좀 유희왕 좀 보관해야지. 아유 그냥. <laughs> 그 다음으로는 이제 유령토끼를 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옛날 과거의 팩들, 이제는 내가 무슨 팩을 원하시는지 아시는 듯하다. <laughs> 팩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어, 뭐 아홉 개야? 왜야? 왜 아홉 개지? 왜 아홉 개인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야. 열 팩이 아니야. 십만 원치 구매했는데. 아, 하나가 하나 더 있구나. <laughs> 아, 보관용을 하나가 더 있군요. 여기서 총 열 개입니다. 제가 히어로를 엄청 좋아하는 걸 아시나 보네요. 응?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일단 정의의 적 다섯 팩. 오, 깔끔하게 다섯 팩, 다섯 팩이야. 나중에 뭐 다른 거 줄 수 있냐고 물어봐야지. 아짜. 자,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사이버 추추, 그 다음에 힛 도르마무, 사이버 추추, 그리고 히트하트.
도르마무!
뭐야 이거? <laughs> 구제이 레이아드. 아, 옛날에 많이 보던 건데. 그 다음에 엘리멘트 차지, 그 다음에 세일러맨. 아, 세일러맨 이렇게 노멀로 풀리는 놈이었구나. <laughs> 생으로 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몰랐네. <laughs> 아이, 그, 이거 위에 뭐 있냐. 빗마개 좀 가려놔야지. 나중에 또 이사 가면 뭐냐 저럴 일은 없겠죠. 제가 또 이제 이사를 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데스티니 히어로 데블 가이. 오, 저스티스. 이러다가 히어로 플래시 다 모으게 생겼네. 그 다음에 로얄 나이트. 그 다음에 오, 매크로코스모스. 타오르는 히타. 아, 히타가 여기서 나오구나. 아하. 저거 옛날에 이제 빙의 장착들 이제 다 모으면 그것만큼 인싸는 없었는데. <laughs> 아무튼 옛날엔 그랬음. 저스티스. 왜 히어로가 아닌 거지? 로얄 나이트. 오, 라이프 체인지. 레어 카드네요. 디실드. 그리고 타오르는 히, 뭐지? <laughs> 어, 빛의 세례 진짜. 어, 빛의 세례. 어. 야!
냥.
카드를 여기다 놔두면 어, 여기가 빛, 빛이 반사가 안 되네. 내가 가까우니까 뭐냐, 내가 화, 뭐냐, 내 어둠이 가려지고 있군. This dark power. 그 다음에 한 팩 더, 더, 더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오버솔! 이제 이머시콜만 나오면 돼. 제발 나와라. <laughs> 그 다음에 폭령의, 폭량의 아르테미스네, 얘가 이름이. 그 다음에 오! 그릴 다클레이어. 옛날 이제 최초의 거의 패트랩 중 하나죠. 그러니까 그나마 쓸모있는 패트랩 중 하나. 옛날 과, 옛날 한정. 심지어 옛날도 안 썼음. 디실드. 그 다음에 오! 휘몰아치는 원. 오! 오! 화면아, 제발 화면 좀 잡아. <laughs> 화면 좀 잡아.
냉.
자, 정해적 이제 한 팩 남았고요.
어차. 야, 쓰레기도 빛이 반사되면 어쩌자는 거야. <laughs> 자, 그 다음에 파이브 디에스, 그 다음에 질풍의 조. 오, 처음에 튼. 오, 여기서 극혐적인 카드가 다 나왔구만. 기어 섬광, 가버드 어택 좋죠. 오, 에리아까지 나와줍니다. 세 종류 모았네요. 뭐가 안 나온 거지? 땅이 안 나온 건가? 음, 땅이 안 나왔구만. 아하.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듀얼리스트의 능력을 뜯어보도록 합시다. 난 히어로가 좋아요. 자, 데코로이드. 그 다음에 오우, 이건 영혼의 공유 커먼 소울 블랙 스테고. 그 다음에 대기권, 대기권의 사격? 하사시마스 펑. 그 다음에 에일리언 헌터. 아, 에일리언 여기서 나오나 보네. 오우. 근데 난 이 에일리언 헌터가 필요하지 않아서 결국엔 에일리언 종류를 하나 더 썼다고 하더라. 오, 디펜드 가이. 그 다음에 디스피릿. 그리고 데스티니 히어로 대시가이. 오, 나쁘지 않구먼. 그 다음에 베이비 케비사우루스, 케라사우루스구나. 고멘. 에일리언 스컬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팩이 정말 잘 나오는 팩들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서비스팩 뜯어봤고요.
냥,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그냥 따로 영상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유령토끼를 질렀습니다. 그것도 겁나게 십만 원이 된 이유가 이 유령토끼 때문이에요. 아무튼 화면에 생성되고 있은 건데 연락이 많이 질렀습니다. 무슨 유령토끼냐? 일단 한 판 일 판 이제 두 종류를 구매, 두 종류씩 구매를 시켰고요. 어, parallel rare 두 장에다가 시크릿 두 장입니다. 이름을 보고 와야겠군.
냥,
어, 됐고요. 일단은 지금 하나씩 보고 있는데 이십 티에이치 제이피씨 팔십사. 뭐 어떤 거냐? 티에이치 제이피씨 팔십사. 이십 주년 이제 이십 주년 레전드 컬렉션 투. 이어꺼 유령토끼는 잘 나와야 땡. 아무튼 이거 시, 이거 시크릿이랑 그 다음에 parallel rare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짠. かわいい. 그리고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박스가 있죠. 네, 레전드 컬렉션이었을 텐데 레전드 컬렉션 맞나? 어, 엘이씨 케이알 공팔삼 맞다 이거. 레전드 컬렉션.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나오는 거. <laughs> 보아하니 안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주문을 미리 함. <laughs> 따로 주문을 미리 했다 하더랑.
냉,
유령토끼를 또 구매를 시켜봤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지금 이렇게 지금 올라가면 순차적으로 맞진 않는데 이게 또 스포된, 스포 영상이어가지고 제가 그 영상을 안 올려야 할 것 같은 상황이 들어가지고 그냥 안 올리겠습니다. 그 물론 유령토끼만 구매했었기 때문에. 자, 유령토끼 새로 수를 세워보도록 합시다. 아, 진짜 빛반사! <laughs> 구, 십팔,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 오십사, 육십삼, 칠십이니까 칠십일.
냐,
일흔한 장 모았습니다. 잠깐, 일흔한 장 모았나? What? 바로 했지. 어, 일흔한 장. <laughs> 결국 세고 옴. 이렇게 해서 이제 일흔 장, 일흔한 장을 모았는데 이렇게 네 장이 됐으니까 일흔다섯 장이네요. 그러니까 칠십오 장. 아무튼 유령토끼 작업 중. <gasps> 완벽해. 시크가 무려 한 줄로 돼 있어. 시크가 위에 두 개가 시크야. 우왕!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저희 쪽 영상을 위한 이제 덱 케이스, 그리고 서비스팩, 그리고 이제 유령토끼. 여기에는 유령토끼가 존재하지. 아무튼 이렇게 또 유령토끼를 주문해봤는데요. 자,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